한 번 펌핑 한 번 하면 저 같은 머리 기장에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근데 이런 샴푸를 거의 다 모발 위주로 바르시는데요. 음, 직접적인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두피 위주로 약간 손가락을 벌려서 하시면 두피 위주에 쉽게 묻습니다. 샴푸가. 자, 한 번만 펌핑했는데도 거품이 참 잘 나죠. 자, 보실 때 샴푸를 하실 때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? 이렇게 테크닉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샴푸는. 보실까요 한번? 자, 이렇게 하면 <laughs> 샴푸하는 행위, 이게 동작입니다. 사실 남자분들은 짧은 머리이기 때문에 이런 동작이 가능하고요. 여성분들은 긴 머리이기 때문에 좀 이런 동작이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어, 깨끗하게 두피 샴푸를 할 수 있는 어, 샴푸법이라고.